길 가다가 개에 물렸는데 누구 책임인가요?
개는 책임질 수 없으니까 개 주인이 책임을 져야 합니다. 우리 민법 칠백오십구 조 일 항에는 동물의 점유자는 그 동물이 타인에게 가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라고 규정을 하고 있어요. 만약에 내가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어, 산책을 나온 개가 목줄 없이 막 뛰어다니다가 갑자기 나한테 뛰어와서 내 다리를 물었다 라고 한다면 어, 그 동물을 점유하고 있는 견주가 나에 대해서 치료비 등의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습니다. 다만 이 견주가 견주로서 해야 될 의무를 다 지켰다면 손해배상 책임이 없을 수도 있어요. 예컨대 개는 잘 묶여져 있었어요. 그런데 내가 괜히 가서 그 개 앞에서 개를 막 이제 흥분시켜서 그것 때문에 내가 물렸다 라고 하면 사실은 견주는 잘못이 없는 거죠. 견주는 개를 정-, 정상적으로 안전하게 묶어놨는데 어, 피해자가 다가가서 오히려 도발을 해서 난 사고이기 때문에 손해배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목줄에 묶여 있는데 개가 너무 크고 힘이 세서 끌려가서 문 거면 손해배상이 되나요?
그럴 경우에도 사실은 견주가 자기의 책임을 다 했다고 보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저는 사실 요즘 걱정이 되는 게, 다 관리를 잘 하고 계시겠지만 산책을 하다 보면 여성분이 막 개한테 끌려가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개가 막 뛰어가면 그 무게랑 힘을 이기질 못하니까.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뛰어가서 누군가한테 상해를 입혔다면 사실은 그게 다 견주의 책임이라고 봐야 돼요. 물론 목줄을 했다는 것 자체로 어느 정도는 과실이 상계가 될 수 있겠지만, 그렇게 컨트롤할 수 없는 개였다면 사람들이 있는 곳에 데려오지 말았어야 되는 거죠. 그렇게 위험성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 견주에게 책임이 있다고 봐야죠.
개 장 같은 것도 있잖아요.
네.
그런 데다 문도 다 잠궈놓고 했는데 개가 그걸 어떻게든 풀고 나와서 물었다. 그런 경우는 어떤 책임이 있는 건가요?
요즘 유사한 사례로 김민교 씨, 그분이 이제 시골 집에서 울타리에 넣어서 키우던 개가 뛰어나와가지고 옆에서 농산일을 하고 있는 할머니를 물어가지고 할머니가 결국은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역시도 법원에서는 아마 견주의 책임이 있다 라고 볼 거예요. 이 개가 어떻게 사람을 상해하게 됐는지 그 과정을 보면 그 개가 뛰어나왔잖아요. 개가 뛰어나올 수 없도록 안전장치까지 다 했었어야만 하는 게 견주의 책임인 거죠. 그래서 개가 우리를 탈출해서 누군가를 상해했을 때는 견주가 어느 정도는 책임을 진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묶여있는 개에게는 시비를 걸지 말자. 물리면 나만 손해.